모트렉스 자동차 부품 회사입니다. 2023년도 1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연말까지 매출액을 예측해보는 내용을 진행하겠습니다. 매출은 12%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66.2%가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5.6 회전으로 매우 높게 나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되겠고요. 1.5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회사 그 자동차 부품을 소개하는데 인포테인먼트 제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운전석에서 무슨 화상으로 뭔가 안내하고 뭐 이런 것들이 다 거기에 해당하는 것 같습니다. 매출은 1천억 원대를 달성해서 전년도보다 12% 증가했고요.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좀 낮게 증가를 했습니다. 원가회계상으로는 재고가 조금이라도 증가하면은 이익의 증가로 산출이 됩니다. 판매관리비가 또 6% 또 줄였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은 78억 원대로서 60.6%가 증가했어요. 이렇게 결산이 됐습니다. 그러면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을 보면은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578억 원으로서 13.8%가 증가했습니다. 매출 증가율보다 높게 증가했기 때문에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1차 추론을 할 수 있겠어요. Throughput율은 1%가 하락을 했습니다. 마진율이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운영비용은 1.6%가 또 증가했습니다. 그 결과적으로 TOE 생산성 0.09포인트 상승했고 영업이익은 77억 원대로서 66.2%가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1억 4,200 적은 금액이고 전년도에는 2억 4,800만 원 선입니다. 이 원가회계하고의 영업이익 차이가 작은데 이런 경우는 금액의 말하자면 증가도 뭐 작긴 하겠지만은 굳이 차이가 없다면은 복잡한 제조 원가를 계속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 하는 의문을 좀 갖게 됩니다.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WCAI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4억 8,400만 원 정도 증가했습니다. 여기에서 가공비율을 곱한 금액이 그 차이액이 되겠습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을 1번과 2번으로 decoupling을 해서 분석을 하면은 회사의 그 A하고 B의 그 표현력을 보면은 원재료 사용액이라고 되면은 보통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는 WCAI로 기준을 하는 경우가 그 상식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AB를 더한 MC 매출원가 재료비는 586억 원으로서 14.1%가 증가했고요. 운영비용은 1.6% 증가했습니다. 이 운영비용에서 판매관리비 102억 원을 뺀 245억 원대가 가공비가 되겠는데 금액상으로 5.2% 증가했습니다만은 총 제조비용에 대한 비율로는 29%로서 1.6% 하락했고요. 상대적으로 그 재료 비율이 증가를 했습니다. 이것으로 봐서 원재료 가격이 2차에서도 그 상승했다라고 이렇게 추론이 됩니다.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 검증 3단계로서 PQ 총 제조비용의 차이액과 PQ 생산 재료비의 차이액은 동일한 금액이고, 또한 이것은 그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 차이하고도 동일한 금액이 됩니다. 근데 그 갭의 내용이 무엇인지 합리적으로 추적할 수 있는 단서는 찾지 못했고, 이 금액대로 한다고 그러면은 매출원가를 증가시켜 영업이익이 적게 나오도록 조정했다는 의구심을 갖게 됩니다. 또한 현금흐름표 기준 전체 재고자산의 증감액은 올해 최종 7,600만 원 차이가 있습니다. 이걸 현금식으로 한번 읽어보면은 현금이 13억 원이 증가했다 그러면은 재고가 13억 원이 증가해야 되는, 아니 감소해야 되는데 43억 원이나 감소를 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30억 원이란 재고가 어디론가 날라갔습니다. 그것이 무언 거냐 했더니 재고자산 평가 손실을 무려 29억 원이나 잡았다는 얘기예요. 자, 재고자산의 증감액 범위를 벗어나는 매우 큰 재고자산 평가 손실, 이런 것, 이렇게 큰 금액들은 이것도 결국은 이 재고를 줄여서 또 이 경우에는 이익이 또 많이 나오도록 한다. 어떤 경우는 이익이 적게 나오도록 하는 게 있고, 어떤 경우 동일한 그 사안에서 이런 해석은 또 재고가 감소는 또 이익의 감소거든요. 그럼 같은 거죠. 결국은 같은 겁니다. 그래서 그 영업이익이 좀 내려가게 나오게 했다. 이렇게 또 오해를 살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게 되겠습니다.
운영비용으로서 인건비가 65억 8,200만 원 집행이 돼서 16.8%가 증가했고 직원 수는 50명이 증가가 됐어요. 일자리 창출이라는 입장에서 측면에서 볼 때는 매우 감사한 일이고, 다만 <clears throat> 약간 연봉이 내려갔는데 이것은 이제 저임금 신입사원들이 많이 들어왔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많이 내려간 것도 아니네요. 인당 평균 매출액이 좀 줄어든 것이 좀 아쉽기는 또 합니다. 지급수수료는 10.7% 증가한 했습니다. 경영평가 지표로서 재고 회전율이 상승했고요. 그런데 반대로 스루풋율은 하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역방향이면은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는데 우리는 그런 회사가 아니므로 반증하시려고 그러면은 원재료 매입 가격 하락과 판매 가격 하락으로 입증해야 됩니다. 이것은 1, 2차 추론하고 모순되는 반증 추론이 되죠. 원재료 가격 하락이라는 게 요거를 어떻게 또 합리화 시킬 수 있는 건지 한번 또 좀 계속해 나가 보도록 하죠. 근데 문제는 이 매출채권 회전율도 제가 이제 소개할 때도 있고 소개 안 할 때도 있습니다만은 3개월 동안에 1.2회전 했다니까 거의 뭐 한 2.5개월 만에 수금 한번 한다 이런 시기거든요. 근데 3개월 동안에 5.6회전이나 회전했다는 얘기는 이게 납품을 그렇게 빨리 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수금은 늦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런 거로 봐서 이 납기 속도에 맞추어서 그 한 달에 한 번 꼭 주는 게 아니고 한 달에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뭐 적어도 네 번까지 주마다 달라고 그러면은 뭐 이 회계 재무 보는 사람들이 되게 바쁘게 돌아가겠지만은 뭐 미국의 스탠다드는 주급 아니에요. 월급도 주급으로 주잖아요. 그러면 협력업체도 주급으로 주겠죠. 그 사람들도 한 달에 한 번 주겠습니까? 이런 거 봐서는 이 대금 지급 속도를 빨리 해주면은 이게 가격 인하 효과까지 있다고 볼 수 있을 거로 이 영향을 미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게 좀 개선이 돼야 되겠죠. 본인들의 수금 속도는 낮는데 또 자기네들도 그 원재료를 구매하는 쪽에는 돈을 또 좀 빨리 주잖아요. 그러니까 수금은 늦게 하고 돈은 빨리 주고, 그러면 자금이 그만큼 경색되겠죠. 이런 생각도 좀 판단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논의한 내용을 충분조건 논리로 다시 정리를 해보면은 재고회전율 상승과 스루풋율 하락 역방향이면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는데, 회사가 이를 반증하려면 원재료 가격 하락과 판매 가격 하락 가중 평균 가격으로 데이터가 확인될 수 있어야 합니다. 근데 모트렉스는 비공개하고 있어서 확인이 불가능해요. 또한 무죄 입증을 위해서 필연적으로 존재할 다른 증거들을 찾는다고 그러면은 재고 회전율을 수량으로 산출해 봐라. 그러면은 수량상으로는 재고 회전율이 상승을 했을 것이다 라고 입증을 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재고자산의 변동범위 기준이 일치를 해야 되는데 항상 일치가 안 되는 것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coughs> 이렇게 해서 원가회계 실적을 가지고 계획을 세우는데, 물론 이제 PQ 매출원가까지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공시 매출원가가 더 좀 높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높게 나와 있어요. <coughs> 그래서 견적 이거는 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어떤 납품 계약건이라고 비유를 하면은 제안서 쓸 때는 재고의 증감 이런 거는 전혀 고려하지 않고 아마 이런 내용으로 breakdown해서 견적을 낼 것입니다. 생산재료비가 얼마 들어가고 가공비가 얼마 들어가고 판매관리비 얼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우리도 마진을 어느 정도 봐야 됩니다 라고 해서 견적을 39만 5,692원에 했는데 협상 결과 39만 원에 계약이 됐다. 그러면 26,073원이 남는 거로 이거로 그냥 만족하게 된다고 할 경우에 5% 재고가 증가했다는 가정하에서는 조금 금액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재고를 5%만큼 줄인다면은 영업이익은 감소하게 되는 거죠. 여기보다. 요게 이제 원가회계의 문제점인 거고요. Throughput 관점으로 보면은 이게 높게 나옵니다. 40만 원대로. 이 경우가 왜 그렇겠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는 하나 시스템을 하면서 어느 정도 다 정리를 했습니다. 하나 시스템 쪽에 그 내용을 좀 봐주시길 바라고, 나중에 일반론으로서 추가해서 좀 더 소개를 할 계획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 계약은 어쩔 수 없이 현재 원가 회계가 이 세계를 지배하니까 39만 원에 계약을 하면은 남는 거는 한 16,000원 밖에는 안 남는다. 그러면은 이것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재고 회전율을 24회전, 이 재고 회전율이 매우 좋거든요. 24회전 한다고 그러면은 보름에 한 번 회전하는 그런 성과를 낸다고 그러면은 매출은 41만 6천 원 효과를 내 가지고 이익은 26,363원을 이익을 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예상이 됩니다. 재고 회전율을 6.7% 감소했을 때는 이 이익의 변화는 변동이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Throughput 회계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립으로 손익을 내는 거니까요. 이 경우에 재고 회전율을 올린다고 그럴 때는 매출을 또 그만큼 많이 재고 회전율 상승률만큼 올라갈 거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예측 알고리즘에서 제조원가 회계 예측액보다 Throughput 회계가 높게 예측되는 근본 원인은 지속적 연구 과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한화 시스템에서 그것을 좀 자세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주가를 보면은 20,750원으로서 전년말 대비 7,150원이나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장부가격 대비 310% 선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매우 높게 평가를 받고 있네요. 5% 이상 주주를 보면은 이형환 씨가 28.99%, 송은희 씨가 10.12% 지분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모트렉스 2023년도 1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